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아, 오늘 날씨가 아주 선선하니 산행하기 딱 좋은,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들. 오늘 산행도 똑같이 병풍치하고 산삼 산행 두 가지 병행할 거고요. 일단 하나하나 또 올라가면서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아니, 저건 또 뭐야? 아니 여러분들 저것 좀 보세요. <laughs> 아니 저거 뭐야? 아니 바나나에서 또 저런 게 또 여기에. 야, 이거 뭐야 이거? 아니, 야 여러분들 저 이런 새들이 저거 먹고 있습니다. 야, 저거 새들 밥인가 봐요 <laughs> 여러분들. 야, 저거 <laughs> 야, 이럴 수가. 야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와, 여러분. <laughs> 야, 대박 났네, 대박 났어. 야, 이런 곳에, 와, 야, <laughs> 여러분들 따먹어 볼까? 야, 이렇게 주렁주렁 <laughs> 주렁주렁 열릴 수가 있나 이게? 아니 제주도에서만, 아니 제주도에서도 나오나 이게? 일단 여러분들 제가 하나 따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씨.
와, 이게 오. 와, 오렌지. <laughs> 여러분들 일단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와, 여러분. <laughs> 오, 야, 이거 <laughs> 야, 여러분들.
몇 개만 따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높은 거, 높은 에 있는 걸 못 따고. 어, 야. 어, 야, 아니 병풍치를 따러 왔다가 <laughs> 새들도 먹어야 되니까 몇 개만 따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야.
이 새들도 먹어야 되니까 저 높이 있는 것들은 손도 안 닿고 이 정도로 하고 다시 또 산행 시작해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가만있어 봐. 근데 오렌지가 영어로 뭐지? 델몬트? 선키스트? <laughs> 선키스트?